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빗방울 떨어지는 소리 또닥또닥 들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차가워. <laughs> 아, 네, 비닐 가림을 막 쳐주고요. 이제 잠깐 네, 다육이멍 비멍을 좀 하다가 여러분들께 또 소식 한번 전해보네요. 네, 여러분들 댁내에서는 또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저는 아까 7시 조금 넘어서 그 뉴스 예보를 보니까요. 돌풍, 강풍 이런 말이 있어서 비닐 가림을 포기할까 생각하다가 네, 저녁을 먹고 이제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오, 저기 물폭탄 생기네. 저거, 네. 아, 이게 또 깜빡했다. 이게, 바깥으로 말면 안 되고 안으로 말아야 되는데, 아, 그거를 또 깜빡했어요. 제가 작년에 경험을 했는데, 원래 또 1년이 네, 햇수로 지나다 보니까 깜빡했는데, 지금 물폭탄 저거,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저거 없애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 웬일이야. 조금 다육이 멍하고 비멍하고 있었던 걸 잘 한 것 같아요. 여기는 이염새 부분에 짜투리 남는 부분이 저렇게 뭉쳐져 있어서 지저분하죠. 비닐가림을 후딱 쳤는데요. 7시 조금 안 돼서 치려고 하다가 날이 그때는 조금 환하니까 치려고 생각을 하다가 저녁을 먹고 좀 앉아 있었어요. 그랬더니 7시가 좀 넘어가고 빗방울 소리가 네, 후두둑 후두둑 나길래 밖에서 비가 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낮에 좀 많이 불었잖아요. 강풍이 예상되면 그냥 비를 맞힐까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옥상에 올라오니까 잔잔하게 비가 오는 거예요. 그러면 뭐 요렇게 얼굴 지금 다 비를 물꽃이 맺혀 있죠. 반질반질하게 반짝반짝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비닐을 좀 씌우는 게 낫겠다 싶어서 비닐을 막 씌우고 혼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씌웠어요. 씌우고 지금 비 줄기가 좀 세지네. 근데 제가 이거 뭐 댓글이 달리셔가지고 저거 끼우는 거 말씀하셨는데요. 이게 이 쇠 파이프 요 사이즈하고 비닐하고 이게 맞는 게 맞춰야 되고, 또 이게 끼울 때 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 이게 까만색 이렇게 탁 끼우는 거. 그게 여자들 힘으로는 뺐다 끼웠다는 게 상당히 힘들어요. 저기는 또 펜스망도 있고 그래서 아우 오늘 그거를 해보려고 하다가 아, 아직까지 이거밖에 안 나왔다. 예전에 제가 이걸 쓰려고 하다가 포기를 했던 거라서 이제 그냥 구매를 안 해오고요. 다시 저 까만색 집게 저걸로 남는 걸로 다 덕지덕지 네, 이렇게 집게를 꼽아놨어요. 비 맞는 데는 또 비 맞게끔 놔두고요. 어차피 여기 아직 화분 속에 습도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약간 제 마음 편하려고 비닐을 좀 씌운 것 같기도 해요.
요렇게 씌워졌습니다. 또 방울방울 떨어지는 데도 있고, 이쪽이 길이가 조금 길어서 쑥 내려서 밑에까지 비닐이 닿이도록 밑에까지 지지를 했고요. 그리고 군데군데 이 비닐이 또 얇아서 구멍이 조금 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보충을 하다가 그냥 포기를 하고, 떨어지는 데는 그냥 다육이를 조금 옮겨 놓고 그대로 맞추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바람의 길이 있잖아요. 바람의 길이 막히면 이게 위험하잖아요. 비닐하우스. 그래서 저항력을 없애려고 요걸 다 돌돌 말았는데 지금 저기는 물폭탄이 형성 또 되고 있습니다. 이게 바깥으로 말면 절대 안 돼요. 이 안으로 말아야 돼요. 안으로 말아서 꼽아야 되니까 또 비를 쫄딱 맞고 그거 이제 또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네. 다육이와 비는 정말 행복감을 주는 것 같아요. 다육아이들 반질반질하게 보이고 너무 좋으네요. 맨날 봐도 좋죠. 근데 정말 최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다육아이들이 이렇게 다 풍성한 느낌이 없었는데, 와, 지금은 계속 비를 맞추니까요. 아이들이 정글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그 정글, 작년이 갑자기 연상이 훅 되는데, 작년처럼 그렇게 되면 <laughs> 안 되려고, 비닐 가림을 철두철미하게 하려고 했는데, 여름 되기 전까지 준비를 꼭 해서 다시 씌워 보겠습니다. 네, 장마철에는. 근데 요게 단점이, 저희 동네 천막사는 그래요. 이 비닐이 요거보다 조금 두꺼우면 굉장히 무게감이 있고요. 한번 이제 한 바퀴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집게로 꼽았을 때, 이게 구멍이 잘 나요. 그러니까 이게 한 해 쓰고 버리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해도 벌써 집게를 한번 딱 좀 세게 다 하면 꼽으면 새 거라고 해도 그 구멍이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런 게 불편한데, 일단은 그래도 저 혼자 후딱 씌울 수 있어서 이게 무게감이 적어요. 그 대신 불편함이 있죠. 좋은 점도 있고. 그래서 요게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보다 조금 더 도톰한 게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한번 돌아보고요. 장마철에는 꼭 그렇게 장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육이가 마구마구 자라서 그렇지 빗물을 지금 계속 맞춘다고 해서 요 아이들이 훅 간다든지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사실. 그래서 크게 걱정을 안 하는데 얼굴이 이제 미워지는 게 싫어요, 사실은. 조금 그 관상을 하는 게 이 다육이 보는 행복이잖아요. 관상을 하는 목적. 네, 다육이를 바라보면서 다육이 멍 또는 뭐, 네, 식, 뭐, 네, 식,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식집사들도 네, 그런 먹을 한다는데 저희도 이 보는 재미가 꽤 좋아요. 근데 아직 이렇게 풍성하게 있는 모습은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웃자람이 정세가 없으니까 한여름이 아니라서 그렇죠. 와, 요 아이 흑사금은요, 사실 요 아이 때문에 얼른 비닐을 씌운 것도 있습니다. 사람이 이 한 아이 때문에 또 비닐을 또 씌우는 계기가 또 만들어져요. 이게 지금 얼굴이 거의 이 꽃송이가 어마어마하게 퍼져가지고요. 원래 여기 다 이렇게 목대를 보이면서 이렇게 올라붙게 심었는데 지금은 이 무게감 때문에 계속 얼굴이 커지고 하니까 밑으로 지금 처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흘러내리는 수형으로 흑사금이 형성이 되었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와, 안 되겠다. 더 얼굴이 퍼지면 요 아이는 또 굉장히 미워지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가 생각이 얼른 나서 지금 요렇게 비닐을 씌웠는데 그래도 아늑해요. 사실은 아늑하고 시골에 어릴 때 그 나지막한 그런 집에 누워서 네, 빗방울 떨어지는 소리 듣는 듯한 그런 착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 네, 생각은 자유죠. <laughs> 와, 요 아이 또 쑥 자라겠네 보니까. 수목화. 이제 요번 비에 아이들 얼마간의 비 소식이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비를 맞추고 나면 온도가 이제 한 21도, 22도로 올라가더라고요. 네, 그때 되면 이제 다육이 상태의 화분이 금방 네, 잘 마를 것 같아요. 온도가 조금 있다 보니까 그러면은 네, 뭐 크게 약간의 그 얼굴 샤워 정도 했다고 해도 다육이가 큰 문제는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작년에도 비가 엄청 많이 왔었잖아요. 그래도 조금 아이들 얼굴이 미워지고 입장을 떨고서 그렇지 뭐 잘 버텨냈습니다. 작년에도 창아이들이 완전 엉망이었지만 와, 네, 워터메리, 네. <laughs> 이렇게 앞에서 보는 거는 오랜만에 보네요. 이 아이는 아직까지 네, 얼굴 샤워 정도만 했고 마사가 젖어 있지는 않았나요? 지금 오늘 저녁에 오는 비로는 요 정도로 강수량을 좀 조절해줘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 골드스톤. 아, 요 아이. 와. 볼 때마다 좀 초록초록한데요. 뭔가 모르게 잘 데려왔다라는 생각을 <laughs> 하게 됩니다. 굉장히 튼실하게 보이죠. 이 근육미도 나오고 있고. 요 아이도 네, 잎장 커팅 지저분한 거 다 해줬더니 좀 깔끔한 것 같아요. 그렇게 창아이들도 네, 빛이 네, 후리대 철하잖아요. 그래도 요 아이는 네, 크게 변화 없이 얼굴 샤워 깨끗이 하고 있습니다. 뭐 약간 순종이라서 좀 걱정은 안 해요. 산딸기.
요 아이는 TM. <laughs> 요 아이가 약간 이제 얼굴이 좀 커지려고 하고 있네요. 빗물에. 로즈킹 금은 이제 다 메꿔져 가고 있습니다. 쑥 컸어요. 여기만 이제 메꿔지면은 <gasps> 거진 다, 네, 메꿔진 것 같아요. 기분 좋은, 네, 빗방울 소리와 함께 다육이 구경합니다. 와, 젖어 있는 모습 보니까 확실히 좋으네요. 오, 이 마케베니아 금 또 더 커지겠네. 자구도 많이 달았는데. 핑크베라. 와, 이렇게 아이들. 와, 저기, 네, 새내기 아이들 빗물을 살짝 맞췄는데 저 아이들도 한번 보러 갈까요? 이 아이도 이제 요번 빗물에 잎장 좀 많이 내줄 거예요. 많이, 네, 잎장 떨구고 또 지금 나오기도 하고, 위에가 이렇게 약간 민머리처럼 휑하니 있는데 좀 쑥쑥 메꿔졌으면 좋겠어요. 옥상은 환경조건이 좋기 때문에 더 금방 메꿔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gasps> 58. 네, 철화에서 생얼로 풀리기도 하고, 요 아이도 쑥 컸네요, 많이. 여기는, 네. 아, 요 아이는 뿌리가 내린 아이고, 이 마이바흐 요 아이 철화하고 요 아이는 뿌리가 없는 아이기 때문에 빗물을 조금 맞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은, 네, 소화라는 아이는, 요 아이는 뿌리가 좀 있는 상황입니다. 와, 요 아이도, 네, 쑥쑥 클 것 같고, 또 빗물 다 맞추고 나면 얼마나 웃자랄지. <laughs> 아, 엘샤가 퍼졌네. 아유, 오늘 몇 시간 만에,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이렇지가 않았는데요. 이게 약간 좀 퍼졌어요, 이제. 아, 이 아이 퍼지면 안 되는데. 아, 너무 웃긴다. <laughs> 흑사. 와. 수연이 풍성해졌죠, 이제. 와, 저기 밑에 아가도 달고 있는데, 이제 빗물에 점점 풍성해져 가고 있습니다. 예쁘다. 또 조금 미워지는 아이들도 있을 거예요. 네, 미워지는 아이들 있어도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gasps> 와, 이게 보세요. 물폭탄. 이게 바깥으로 말아서 그래요. 이게 안쪽으로 말아가지고 해야 물폭탄이 없어지는데 영상 찍고 나서 새로 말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래나 저래나, 네, 약간의 몸고생은 있어도요. 비에 젖어 있는 요런 아이들 실감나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야, 여기도 이게 지금 아가 꼬물꼬물 나오고 있네요. 수연이 더 많이 풍성해질 것 같아요. <gasps> 이번 여름에 잘 지켜야 될 텐데. 와, 유엔의 진주. 이렇게 수형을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처지면 안 되니까. 처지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야, 호리즌. 예.
와, 여기 있는 아이들. 네, 에오니엄스가 저 로스코프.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laughs> 로스코프 생각이 안 나서 로즈 이러고 있네요. 아유. 네, 요 아이도 쑥쑥 클 것 같아요. 와. 네, 빗방울 떨어지는 소리가 굉장히 듣기가 좋습니다. 와, 점점 빗줄기가 거세지는데요. 요렇게만 와도 괜찮아요. 바람이 안 불면. 네, 아침까지 많이 쏟아져도 요렇게만 쭉 가면 네, 좋을 듯 하네요. 와, 비 떨어지는 소리가 점점 네, 크게 들려지니까 약간 무서워지기도 하니까 이제 1층으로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네, 관리 어떻게 하시는지 살짝 궁금한데요. 조금만 마무리하고 네, 후딱 내려갈게요. 여러분들 네, 편안한 네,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